네, 법정스님이 사랑한 책을 소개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책은 슬로우 라이프 중에요. 생산한다. 그 다음에 우리가 먹는 음식은 사실 생명체에서 온 거잖아요. 포장되어 있고 공장에서 나온 포장된 제품들에 익숙한 우리는 이 생명체들이 시간을 가지고 만들어진 거, 자연 속에서 천천히 살아있던 것이었다라는 것을 종종 잊곤 하는 것 같습니다. 법정스님 사랑한 책들 중에 E.F. 슈마허의 작은 것이 아름답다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서 그 앞부분에 슈마허는 이런 말을 합니다. 먹거리란 그 자체로 독자적인 시간을 사는 것인데 인간이 안이하게 그 과정에 개입하거나 마치 자신들이 생산한 것처럼 여기는 것은 잘못이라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생산자라는 말은 참 기묘한 단어입니다. 특히 제1차 산업에서 사람은 도대체 무엇을 생산하는 것일까요? 이 생산한다는 말을 식품이나 그 다음에 동물, 고기, 이렇게 고기를 소를 생산한다도 다 지금은 생산, 달걀을 생산한다라는 말을 쓰고 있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생산하는 게 아니다. 기다리는 거다. 저기에서 씨를 뿌리고 관리를 손을 보깨고 있지만 자연이 만들어주는 겁니다. 시간을 통해서요. 저도 텃밭 농사를 짓지만 제가 농사를 짓는다라는 생각보다 농사를 짓다 보면 나는 약간의 씨를 뿌리고 잡초를 조금 관리하고 정리를 해주는, 제자리에 제때 씨를 뿌리고 제때 수확을 하고 요런 종류의 일을 하지, 물을 가물었을 때는 물을 준다든지, 사실이 생명을 만드는 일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 하는 몫이 아니잖아요. 동물도 가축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최소한의 일로 최대한의 성과를 얻는 게 바로 자연에서 얻는 건데요. 비록 사냥이나 채집이 아니더라 할지라도, 농사나 축산이라고 할지라도 정말 우리가 하는 일은 극히 드문 게 작은 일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생산한다라는 말 대신 기다린다. 우린 생산자가 아니라 대기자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만큼 이제 우리가 먹고 있는 먹거리에도 살아있는 생명체라는 것, 그 생명체가 또 어디에서 오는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결국은 자연에서 오고 우리는 그 일부일 수밖에 없고 그 자연에서부터 우리는 먹을 것을 얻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자연을 잊고 살지만 결국 매일 들어가고 우리의 생존을 지키게 하는 것도 자연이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농업과 바로 이은 차트에서는 농업과 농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농업이 잃어버린 생명의 시간이 농사에는 아직 흐르고 있다라고 이제 저자는 말하고 있는데요. 농업이라고 하는 거는 그 산업의 한 분야로서 경제 시스템 속에 있는 한 분야로서 말할 때 농업이라고 하고요. 농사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 체험 또는 인류 역사 속에 농업이 있기 전부터 인류의 오랜 역사 속에 있었던 생활 양식에 해당되는 겁니다. 농사 체험이라는 것은 꼭 그것을 시장에 내다 팔아서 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먹고 그 어떤 작물을 키우고 하는 것들이 다 농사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농사 체험이 이 슬로우 라이프에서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농사라는 것은 뭐 크게 뭐 거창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작게는 작은 텃밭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작은 텃밭 흙을 만지고 그 다음에 씨앗을 뿌려보고 그리고 씨앗을 받아보는 그런 일련의 그 경험이 우리의 먹는 것, 우리의 주변의 모든 것은 생명, 자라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농사에는 산업이나 경제의 시간과는 전혀 다른 생명의 시간이 흐르고 있음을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챕터에 또 바로 이어지는 비슷한 그 내용이 있는데 바로 씨앗입니다. 종자 보존하는 일은 생태계를 지켜내는 일이다. 이 종자는 우리가 텃밭을 농사를 짓거나 대부분 이 조그만 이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여건이 있을 때, 그 모종을 사다 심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종이 이제 일단 씨앗을 뿌려가지고 그것을 키워내는 데는 요령도, 그러니까 지식, 경험적인 지식도 필요하지만 시간도 많이 드는 일이거든요. 그 시간 대비 모종을 사서 쓰는 게 싸게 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시는 대부분 그 농사를 지시는 분, 텃밭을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은 이 모종을 사다가 심으시는 경우가 많고요. 또 그 모종이 이제 다 되면 또 다른 것도 또 모종을 사서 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씨앗에서부터 정말 시작해보면 또 새로운 재미가 있거든요. 씨앗을 심어서 생명을 기르고 또 씨앗을 받는 일까지 해본다면 정말 이 생명체의 신비로움, 그 작은 씨앗 하나에서 나오는 무한한 가능성, 그게 야채나 채소를 넘어서서 우리 삶, 인간 삶에도 그 대단한 기적, 생명력, 우리 안에 있는 생명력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하고 이게 느껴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씨앗은 특히 이게 씨앗을 내가 뿌려서 또 씨앗을 받는 일까지 하다 보면 이 사다 쓰는 씨앗 중에 많은 부분이 다시 그 씨앗을 받았을 때 처음에 있던 그 품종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옥수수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씨앗을 사다 심었는데 거기에서 나온 옥수수를 받아다가 알갱이가 익을 때까지 두면 그것을 이제 다시 씨앗을 쓸 수 있잖아요. 근데 다시 씨앗을 받아서 쓰면은 제대로 못 크는 경우가 많습니다. 맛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고, 병에 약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옥수수뿐만 아니라 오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품들이 저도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되는 게 있고 잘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잘 안 되는 거는 다시 씨앗도 구입해서 쓰게 되죠. 그런데 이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계 작물 종자의 30%는 다국적 기업 10개사가 독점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에는 그 숫자와 비율이 달라졌을지도 모르지만 사실은 점점 더 토종 종자들은 자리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러운 건 많은 분들이 또 이런 경각심을 가지고 이 씨앗 살리기, 토종 씨앗 살리기, 우리 씨앗 살리기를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저도 이제 블로그나 인터넷 통해서 그런 모임들을 이제 자주 얘기도 듣고 제가 찾아보기도 하고 하는데요. 저는 외국에 있으면서 이곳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작은 농장들이 그 토종 씨앗들을 씨를 받아서 다시 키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지키는 농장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런 데서 씨앗을 구입해서 쓰면 그 씨앗을 제가 다시 받았을 때도 그 품종과 그 퀄리티 차이가 없거든요. 똑같은 또 새로운, 똑같은 또 작물이 그대로 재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 씨앗, 종자 씨앗에 대한 이 문제도 관심을 가지시고 온다면 상당히 위험하고 우리가 관심을 많이 기울여야 할 문제라는 걸 아실 수 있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종자 보존 운동이란 각각의 종자가 갖고 있는 고유한 시간을 존중하는 일이다. 그 씨앗을 뿌리고 기르고 다시 씨를 거두고 계속해서 보존해 온 수세대에 걸친 농민들의 지혜와 삶이 담겨 있다. 그래서 종자를 보존하는 일은 생태계의 시간과 문화의 시간을 지켜내는 일이기도 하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